안녕하세요, 소심한 취미입니다. 오늘은 반다이 프라모델 신제품 옵션 파츠 세트 건프라 십사 번 건배럴 스트라이커 이 제품 조립해 보겠습니다. 국내 발매일은 이월 달로 알려져 있고요. 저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칠일 일본 현지 발매일에 천삼백이십 엔에 구입해 왔습니다.
배럴 건배럴 스트라이커.
박스 아트 패키지에는 건배럴 스트라이커와 스트라이크 건담에 장착한 모습, 예, 이 제품의 구성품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고요. 박스 옆면에는 스트라이커 팩으로 변형된 모습과 건배럴 gimmick, 일 축, 이 축 조인트 parts 부속으로 다양한 기체에 적용 가능하다는 점과 삼 밀리미터 조인트로 구성되어 customizing이 유용한 장점도 나와 있습니다. 반대편 박스 옆면에는 entry grade 스트라이크 건담의 옵션 파츠 세트 건프라 이 번 런처 and 소드 스트라이커 팩과 본 제품을 조합한 모습, 에이치지 대거 L에 조합한 모습도 함께 나와 있습니다. 이 제품 사용 연령은 팔 세 이상이고요. 바로 박스 개봉해 보겠습니다. 구성품으로 오렌지 컬러의 외장 parts, 흰색, clear green, gray 컬러의 parts까지 멀티 컬러로 구성된 오에이 원 parts runner가 들어있고, 흰색, 오렌지, gray 컬러의 오에이 원 parts runner의 일부 parts로 구성된 오에이 투 parts runner와 나머지 흰색 parts로 구성된 오비 parts runner까지 세 장의 parts runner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품 안에 동봉된 설명서는 건배럴 스트라이커를 조립하는 내용에 대한 설명이 차례대로 나와 있고요. 다양한 건담의 백팩으로 장착하는 내용도 나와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조립해 보겠습니다. 제가 옵션 파츠 세트 건프라를 처음 조립해 보는데 조립 자체는 에이치지 등급 수준의 간단한 조립 방식으로 진행되고요. 원래 디자인도 색분할이 그렇게 복잡하게 설계되어 있지는 않았지만 parts 분할 자체가 잘 구현되어 있는 편입니다. 역시나 이 기체의 특징인 건배럴 네 개를 반복 조립하더라도 parts 수가 적기 때문에 그렇게 지루하진 않았고요. 건배럴 스트라이커 팩과 기수 부분에 달리는 게틀링포까지 모든 parts를 조립하는 전체 과정이 한 시간 내외로 가능하기 때문에 조립 자체는 금방 끝나게 됩니다. 이렇게 조립이 완료되었고요. 완성 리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반다이 프라모델 신제품 옵션 파츠 세트 건프라 십사 번 건배럴 스트라이커 조립해봤습니다. 러너에 바로 먹선 작업 후에 조립해서 완성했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조립 시간은 한 시간 살짝 넘게 걸린 것 같습니다. 기존의 콘솔 게임에 부속된 entry grade 건배럴 스트라이크 건담 브레이크 버전의 parts runner를 활용하기 때문에 해당 제품을 구성하는 junk parts가 일부 남습니다. 제가 건담 시드를 제일 좋아하기도 하지만 그 중에서도 또 손에 꼽히게 좋아하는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드는 남자 무우라 프라가의 기체였던 메비우스 제로를 연상케 하는 모빌아머 형태의 기체고요. 전체적으로 스티커가 부속되어 있지 않은 설계에서 보실 수 있듯이 색분할도 잘 되어 있습니다.
기수 부분부터 보시면 clear green parts로 cockpit도 구현되어 있고 gray parts로 프레임을 노출시켜준 부분도 좋습니다. 기수 밑에 달린 Gatling포는 삼 밀리미터 조인트로 연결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흰색 parts와 회색 parts로 분할이 되어 있고 연결부의 몰드와 패널 라인도 디테일하게 구현되어 입체감을 잘 살려준 것 같습니다. Gatling포를 벌려보면 기수 아랫부분에 몰드와 패널 라인 잘 새겨져 있고 하단에 튀어나온 날개 같은 형태도 잘 구현되어 있네요. 스트라이커 팩으로 장착하기 위해 관절을 활용해 기수를 백팔십 도 꺾어줄 수도 있고 꺾인 부분의 내부 표현도 빼먹지 않고 잘 구현해 줬습니다. 몸체 쪽으로 내려오면 건배럴 네 개가 대각선 방향으로 달려 있고요. 연결은 삼 밀리미터 조인트로 연결되어 있어서 어느 정도 회전도 가능합니다. 앞에 흰색 커버는 탈착이 가능한 구조로 위에 홈에 끼워 전개된 상태로 구현도 가능하고요. 내부의 gray 컬러 parts로 분할도 잘 되어 있고 디테일 있는 조형에 동봉된 linear gun을 장착해 줄 수 있는 gimmick도 있습니다. 건배럴의 외형 자체도 디테일 있게 몰드가 잘 구현된 모습이고요. 뒷부분 노즐도 parts 분할이 되어 있고 노즐 내부에 디테일한 오렌지 컬러 parts를 끼워주게 되어 있어서 이 부분 또한 입체감을 잘 살려준 모습입니다. 상단부의 접합선은 그대로 노출되는 구조이고요. 양쪽의 날개는 왠지 좀 짧아 보이는 형태인데 날개에도 몰드 표현이 되어 있고 기체 자체의 몰드도 잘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하단의 흰색 날개는 어느 정도 가동도 가능한 모습이고 접합선은 단락 몰드 처리되어 있습니다. 역시 기체 후미의 노즐도 건배럴의 노즐과 같은 형태의 parts인지라 parts 분할은 동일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 디스플레이 베이스와 연결하는 내용은 설명서에 별도로 나와 있지는 않은데요. 다만 기체 후미의 노즐 홈에 별매인 액션 베이스와 연결하여 전시해 주실 수 있고요. 기체 자체가 mobile armor 형태이기도 하고 하단의 흰색 날개 때문에 세우기도 어렵기 때문에 단독으로 전시할 때는 스탠드 전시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이 제품 동봉 parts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다른 건프라의 백팩으로 장착하기 위한 일 구 조인트 parts와 이 구 조인트 parts가 제공되고요. 기수 부분을 완전히 꺾어서 고정시켜주고 Gatling포를 분리해준 다음에 일 구 조인트 parts를 활용해 같이 출시되었던 entry grade 스트라이크 건담 루즈에 무난하게 장착 가능한 모습입니다. 부속된 이 구 조인트 parts를 활용해 알지 퍼스트 건담 이 점 영에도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공용 이 홈 구조를 가진 건프라에는 무난하게 장착 가능한 것 같습니다. 분리한 Gatling포는 조인트 parts를 분리하고 동봉된 그립 parts를 끼워서 무장으로 사용하는 이 제품만의 오리지널 gimmick도 구현이 되어 있네요. 아울러 건배럴 내부에 linear gun을 전개하는 gimmick도 있어서 흰색 커버를 빼서 열린 상태로 위로 고정해주고 동봉된 linear gun parts를 끼워주시면 이렇게 linear gun을 활용하는 포즈도 재현 가능합니다. 건배럴 자체도 분리해서 별도로 전시하는 것도 가능하기 때문에 다양한 포즈로 멋지게 꾸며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반다이 프라모델 신제품 옵션 파츠 세트 건프라 십사 번 건배럴 스트라이커 소개해봤습니다. 옵션 파츠 세트 건프라가 일부 제품을 제외하고는 기존에 나온 제품의 리패키징 제품들로 출시되다 보니 역시나 신규 금형의 제품들이나 인기 제품들은 바로 품절되는 상황인데요. 이번에 출시될 건배럴 스트라이커도 기존에는 에이치지 시드 엠에스비 백오 대거를 구입해야 건배럴 스트라이커를 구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리뉴얼 되기도 했고 별도로 판매도 되는 만큼 이 제품 인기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품 자체는 기존 건배럴 스트라이커에 비해 세세한 디테일 수정이나 parts 분할이 추가되었고 제공된 조인트 parts로 커스터마이징의 활용도도 높고 이 제품만의 오리지널 gimmick도 추가되었기 때문에 건담 시드 팬분들 뿐만 아니라 커스터마이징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무난히 추천드릴 수 있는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